국내 유일 선거 전문가 자격증 과정 지방선거 전문가 자격증 3급 1기 12월 9일 오픈! 이제 우리 스스로 일어나 직접 정치에 참여해야 하는 때입니다. 대의민주주의의 발전을 위해서는 선거 및 의정활동에 대한 지식과 경험을 갖춘 전문 인력 양성이 필수적이지만 아직 우리나라에는 체계적인 교육과정이 전무한 실정입니다. 이에 바로서다 아카데미에서 대한민국 최초로 정치 전문가 양성을 위한 체계적인 실무 교육 과정을 준비했습니다. 선거 마케팅 전문가, 선거 데이터 분석가, 국회 보좌진 실무 능력, 정치 리더 육성 지도사 등 국내 유일 선거 전문가 자격증 과정과 선거 전문가 최고위 과정, 정치 국제관계 이론 심화 과정 등 연계 심화 과정, 문서 제작 아카데미, 영상 제작 아카데미, 프리젠테이션 아카데미, 지방선거 회계 아카데미, 지방선거 캠페인 교육 방법, 빅데이터 및 인공지능 활용 방법 등 실무 심화 과정을 통해 입법 체계와 선거제도부터 유용한 기술까지 보다 적극적인 정치 참여를 위해 필요한 전문적 지식과 공론의 장을 제공합니다. 지방선거 전문가 자격증 3급 커리큘럼은 지방선거제도와 입법체계 이론 및 입법 실무, 지방선거 캠페인 이론과 실제, 회계개론, 지방선거 행사 기획 및 실무, 보도자료 및 연설문 작성, 여론조사의 이해, 문서 제작 실무, 그래픽 디자인 실무 등 자유시민이라면 누구나 알아두어야 하는 실제적인 내용으로 준비했습니다. 이제 우리 스스로 직접 정치에 참여해야 합니다. 함께 더 나은 나라를 만들어 미래 세대에게 물려줄 수 있도록 우리 손으로 정치를 바꾸는 위대한 여정을 시작합시다. 당신의 삶의 새로운 기회, 바로서다 아카데미와 함께 도약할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지방선거 전문가 자격증 3급 1기 12월 9일 오픈!